안녕하십니까. 노컷TV 희망카메라의 찬찬입니다. 이천팔 년을 맞아 새로운 다짐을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아쉽고 홀가분할 수도 있을 텐데요. 과연 경기도 시민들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이천팔 희망뉴스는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 제가 거리에 나와봤습니다. 자, 어, 저기 지금 마침 일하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요. 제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하루하루, 고된 일상 속에서도 경기도민들을 미소 짓게 만들었던 이천팔 희망뉴스. 그 첫 번째 새벽을 여는 환경미화원 아저씨의 생각을 들어볼까요? 어우, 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유, 추우신데 고생 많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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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니, 지금 저는 어우, 너무 <laughs> 추워요, 솔직히. 이렇게 추운 날에 어떻게 또 이렇게 또 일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세요? 우리 뭐 직업인데, 이거. 직업인데 할 수 해야죠. 초화도 해야죠. 이거 안 하면 어떻게 해요?
아,
국토시가 깨끗하게 그러는데 해야죠. 뭐.
예. 지금 이제 이천팔 년이 이제 마무리할 단계인데요.
예, 예.
기억에 혹시 남는 일이 있었나요?
예, 경기도 버스 통합제 서울하고 통합자리 그게 좀 기억에 남는.
서민들의 하루 일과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버스인데요. 이천팔 년부터 시행된 광역버스 환승할인 제도 덕분에 서울로 가는 경기도민들의 발걸음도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예, 그냥 수도권 통합 요금제가 돼가지고요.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너무 좋아요. 절약이 돼서 요금이.
서민들이 뭐 이용하는데 그래도 몇백 원이라도 환승하고 나서 그러면 뭐 전번에는 그냥 내려서 다시 또 찍어가지고 배로 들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힘들었는데 지금 그게 돼서 이용하기 참 편리하고 좋아진 것 같아요.
예전보다 더 멀리 가는데도 버스, 버스는 한 번만 비용을 낼 수 있어서 가격도 싸게 멀리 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좌석버스 환승 할인제를 확대 실시함으로써 장거리에 계시는 많은 시민들이 편리하게 느끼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굴곡 노선을 펴고 또 나아가서는 환승센터를 더 쾌적하고 복합적으로 더 발전시키겠습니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 하지만 경기도는 무려 삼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수도권 규제 정책 안에 묶여 있었는데요.
드디어 정부의 수도권 규제 완화 정책으로 과거에 불합리했던 규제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습니다.
오랫동안 수도권 규제 때문에 그 기업 활동하는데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금년에 어, 규제가 완화된다는 소식을 접하고, 접했는데 아마 그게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예, 아무래도 제가 수도권에 살고 있으니까 수도권 규제 완화 그 내용, 그 뉴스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고요. 이 전체적으로 우리나라가 또는 세계적으로 경기가 어려운데 이 수도권에서부터 이 경기가 좀 활황이 돼서 전국으로 좀 확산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국가경쟁력 강화위원회에서 어, 규제 완화를 위해서 획기적인 조치를 취하신 것은 때늦은 감이 있지만 환영합니다. 앞으로 수도권 정비계획법을 폐지하고 중국, 싱가포르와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대한민국의 어, 경쟁력을 위해서 규제를 더욱 완벽하게 폐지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초등학생 자녀를 둔 맞벌이 학부모에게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방과 후 미성년자에 대한 범죄 행위를 근절하기 위해 경기도는 구월부터 부모가 일을 마칠 때까지 자녀를 돌봐주는 안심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진 특성화 수업도 받으니 학부모님의 호응도가 높은데요.
제 아이가 요번에 초등학교 입학을 했거든요. 입학을 하자마자 어, 안심학교라는 데가 생겼어요. 그래서 마음 놓고 늦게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제일 만족을 합니다.
이 안심학교가 개교된 지 거의 육 개월이 돼갑니다만 그 육 개월 동안을 회상해 볼 때 학부모님께서 직장에 출근을 해서 퇴근하는 시간까지 전혀 자녀들을 걱정하지 않고 일에 충실하다가 퇴근해서 학교에 오셔서 자녀들의 손을 잡고 가정에 돌아가는 그 모습들이 굉장히 아름답게 보였고, 이러한 시책들이 다른 학교에도 파급이 되어서 많은 학부모님들이 혜택을 볼 수 있었으면 하는 그 바람입니다.
네, 뿐만 아니라 경기도에서 전국 최초로 시행하고 있는 위기가정 무한돌봄 사업은 사고나 실직 등을 당해 갑작스럽게 어려움에 처한 가정에 경제, 교육, 주거 등 물심 양면으로 지원을 해주는 제도입니다. 말만 들어도 든든하네요.
이번에 경기도에서 실행하는 무한돌봄이라는 정책에 대해서 잘은 모르지만 참 좋은 제도인 것 같아 앞으로 더욱 많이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그 서민 한 사람으로서 그 무한 그 돌봄이라는 이런 제도가 새로 그 창작이 돼서 어, 이렇게 그 사회 돌봄이 지켜진다는 게 참 좋은 제도인 것 같아요. 예. 그 이게 더 구체적으로 그 실질적인 그 참 그 지속적인 그런 그 돌봄이 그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경기도에서는 이렇게 연탄 나눔 운동만이 아니라 위기가정 무한돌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가정 파괴로 인해서 힘든 우리 청소년들 열아홉 살까지는 모든 것을 다 뒷받침해 드리겠습니다. 또 노인들과 장애인들에 대해서 무기한, 무제한, 무조건적인 지원을 일선 동사무소의 사회복지사의 판단으로 즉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가운 겨울에 우리 경기도 공직자들이 어려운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조건적인 지원을 할 테니까 어려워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늘 여러분과 함께 손을 맞잡고 이 어려움을 함께 헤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운 내시고 이 차가운 겨울 다 함께 화이팅!
경제가 어렵고 살기 힘들어서 웃을 일이 없다고들 말하는 요즘이지만 지금과 같이 경기도에 힘없는 노력이 있는 한 우리 곁에는 늘 이렇듯 한 줄기 햇살 같은 희망이 존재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열심히 살아가는 거겠죠? 액자에 사진을 끼워 넣는 이유는 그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고 싶기 때문이죠. 보면 볼수록 기분 좋은 사진처럼 여러분들의 마음속 액자에도 희망 가득한 기억들로 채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천팔 년에 경기도를 희망으로 수놓았던 뉴스들이 이천구 년도에도 쭉 이어지길 바라면서 저 찬찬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구 년도에는
모든 사람이 꿈꾸는 이루어지는 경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희망 하나하나가.
이천구 년도를 위해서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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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도 화이팅!
경기도 화이팅!
경기도 화이팅!